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사장입니다. 제가 지금 일주일째 휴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이것저것 해 먹어보다가 어, 굉장히 맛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해서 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판매하는 카페들도 있더라고요. 실제로 카페에서 판매하는 메뉴인데 바로 말차 아포가토입니다. 아포가토 하면 그냥 아이스크림에 에스프레소를 넣어서 먹는 건데 이건 말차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말차를 준비를 했고요. 시중에서 판매하는 어, 그런 파우더를 사용을 해서 만드셔도 되고, 얘는 제가 말차 가루 백 퍼센트로 만든 파우더입니다. 이 말차 파우더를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혹시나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제 클래스 백일 강의에 잘 나와 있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만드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얘랑 뜨거운 물 같이 넣고 녹여주면 됩니다. 일 대일 비율로 녹이면 돼요. 얘가 삼십이면 물도 삼십, 얘가 오십이면 물도 오십. 요 비율로 녹여주시면 굉장히 좀 진한 어, 그런 말차 베이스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조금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만들면 되겠죠. 뭐 아이스크림도 양은 뭐 여러분들이 조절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요. 비율은 일 대일 비율. 물을 먼저 전 넣어 줄게요.
우리는 많이 먹자, 오빠.
많이?
그냥 많이 먹잖아.
많이 먹을까? 얘를 녹여줄 건데 그냥 스푼으로 녹이셔도 되고 이런 우유 거품기로 녹여주셔도 돼요. 근데 이렇게 우유 거품기로 하면 약간 거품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따가 따를 때는 이 거품을 좀 제거하고 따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말차 베이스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뭐 별거 없죠. 요 컵에 아이스크림을 먼저 담아주면 됩니다. 아이스크림을 준비를 했고요. 그 과자를 안 갖고 왔네?
과자 갖고 올까?
그래.
다 먹어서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두 개면 많이 남았다. 어, 저는 젤라또를 준비를 했는데 이 젤라또로 아포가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 뭐 그냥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사용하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있으신 다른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일단 아포가토 하면 이제 위에 이게 동그랗게 아이스크림을 올려줘야 이쁘잖아요. 근데 처음부터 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냥 처음에는 그런 모양 없이 그냥 무심하게 떠서 뭐 넣어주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숟가락이나 이제 아이스크림 스쿱 이런 거를 준비를 해서 아이스크림을 뜨면 되는데 뜨거운 물에 살짝 담가두면은 더 잘 떠져요. 근데 이거 솔직히 아이스크림이나 이런 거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그래서 컵에 밑에 이렇게 먼저 깔아 줄게요.
근데 그냥 녹차 아이스크림을 사 먹지 왜 녹차 아포가토를 <laughs> 먹어?
녹차 아이스크림 이게 더 맛있어. 근데 이렇게 밑에는 이렇게 밑장을 깔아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얘가 처음부터 동그랗게 두 개, 두 덩이 이렇게 올려주면은 말차 베이스를 부을 때 말차 베이스가 밑에 깔려서 좀 안 이뻐요. 그래서 밑에는 그래도 이렇게 좀 아이스크림 흰색 부분이 있고 위에가 녹차 이렇게 무심하게 <laughs>
너무 무심한데?
너무 지저분한가? 이렇게 무심하게 넣은 다음에 이제 아이스크림을 동그랗게 예쁘게 올려줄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요런 놈을 사용을 할 겁니다. 꼭 이런 거 없어도 동그랗게 올릴 수가 있긴 한데 있으니까, 있으니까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어. 뭐야. 카페에선 그런 거 아니겠지?
무슨 소리야 지금. 내가 먹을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게 앉아서 하려니까 힘드네.
근데 꼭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야 돼?
숟가락밖에 없어.
그게 아니라 그 스쿱으로 풀면 되잖아.
아, 이게 힘들어 이걸로 하기가 한 번에.
아, 진짜?
그리고 꽉 안 채워지고, 그리고 이게 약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부러져. 되게 잘 부러져. 이,
좋은 걸 사.
이건 이런 형태는 아무리 좋은 거 사도
부러져?
부러지고 약해.
부러진 적 있어?
이걸 안 써 나는. <laughs> 그래서 안 써 이거.
음.
자, 이렇게 위에 이제 아이스크림을 이쁘게 한 덩이 올려줄 거예요. 요게 또 포인트죠. 그리고 이제 말차 베이스를 부으면 되는데, 이게 근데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딱 부어버리면 너무 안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흰색은 어, 좀 남아있고 옆에가 어, 말차 색인 게 더 이쁩니다.
It's just sometimes I get scared to dive into it. I want you lying next to me. Yeah, I want your body, body.
그리고 이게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아몬드 분태 이런 걸 좀 뿌려주시거나 아니면 뭐 초코 파우더 이런 걸 뿌려주시면 좀 저렴해 보이려나? 저는 이 로아커 얘기해도 되나? 로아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과자예요 이게. 그래서 옛날에 좀 스트레스 받으면은 이거 한 봉지씩 사다가 다 먹고 막 이래서 제 뱃살의 지분의 한 삼십 퍼센트는 로아커가 갖고 있을 정도로 좀 좋아하는 과자인데, 얘가 말차가 나왔더라고요. 말차. 얘를 위에 한번 꽂아서 데코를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어떻게 꽂아야 이쁠까요?
내가 거 사도 되나? 어, 이쁘다.
이뻐?
아닌가? <laughs>
뭔가 이 머리에 도끼 맞은. 아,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대충 말차 아포가토가 완성이 됐어요. 와, 이거 제가 좋아하는 것만 들어갔어요 지금. 이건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제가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갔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조합이에요. 제가 약간 좀 흥분했죠? 맛있겠다. 먹어볼까요? 좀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해야 이쁘지 않나? 이게 더 이쁘지 않나? 야, 이거 카페에서 팔면은 괜찮겠는데?
먹어볼래.
커피 못 먹는 사람 나 말하고 있는데.
아, 미안. 음, 맛있어.
음.
음.
로아카가 말차가 나왔는데
나는 그것보다 바닐라가 더 좋아.
음.
음.
말차 맛이 별로 안 나.
바닐라 꽂아도 좋겠다. 키캣.
음, 키캣 같은 거 꽂아도 괜찮은 것 같다.
맛있다.
원래 아포가토는 이렇게 큰 컵엔 나오진 않죠. 그래서 좀 아이스크림을 많이 넣었더니 <laughs> 나 방송 중인데 <laughs> 젤라또를 너무 많이 넣었더니 약간 맛이 연하긴 한데 이건 뭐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아, 미안.
뭐 많이 넣어도 맛있고 좀 더 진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말차 베이스를 더 많이 넣으시면 훌륭할 것 같습니다. 근데 녹차 아이스크림이랑 차원이 다르지.
아, 녹차 아이스크림 약간 텁텁한 느낌이 있잖아.
음.
근데 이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녹차 국물에 찍어 먹는, 말아 먹는 느낌이니까 훨씬 더 촉촉하고 밥도 말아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
음. 음.
그런 수분감이 많은 <laughs> 그런 느낌이네.
음.
내가 너무 분석적인가? 내가 이과라서.
그냥 통편집 될 것 같아서 내가 <laughs> 대답을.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차 아포가토를 만들어 봤는데 확실히 제가 좋아하는 재료만 넣다 보니까 음료가 맛있어요. 또 맛있는 걸 먹고 나니까 또 기분이 좋아지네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정말 맛있는 거, 이렇게 맛있는 거 한 잔씩 드시면서 기분 좋게 웃으면서 하루를 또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커피, 커픽처스, 커픽처스.